바뀌고 오늘 또 생신이라고 해서 왔는데 저희가 죄인이 된 기분이라 너무 죄송하고 죄송합니다. 지난주 금요일 날 결심이 되질 않았고 검사나 판사들이 수세에 몰릴 것 같은 그런 분위기라 재판은 연기됐지만 음, 한편으로 굉장히 다양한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분위기가 너무 이런 상황에서 함부로 재판을 어, 내렸다가는 스스로가 파멸의 길로 들어서기 때문에 판사도 함부로 어, 결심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것 같고 어, 점점 더 진실이 밝혀지는 그날이 되는 것 같습니다. 어떤 사람은 하느님을 팔고 어떤 사람은 대통령을 팝니다. 우리는 대통령을 판 적이 없습니다. 우리는 우리의 양심의 소리에 귀를 기울입니다. 이 탄핵은 잘못된 것이고 대통령은 억울하고 이렇게 하면 이 나라는 잘못돼 간다는 그 사실 때문에 우리 양심의 소리 때문에 우리는 지금까지 해온 겁니다. 우리는 대통령한테 어떤 허가를 기대한 적도 없고 대통령의 말씀도 기대한 적이 없습니다. 대통령의 말씀을 가지고 선거를 이겨보겠다고 한 생각을 해본 적도 없습니다. 오로지 우리의 양심의 소리에 의해서 이거는 잘못된 거고 이거를 우리가 밝혀야지만 우리가 인간으로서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오로지 우리의 양심과 정의의 소리 때문에 이 자리를 온 겁니다. 앞으로 우리는 대통령님의 지켜오시고 싶었던, 이 나라를 잘 살게 하고 싶었던 그 대통령의 품위와 성격과 나라 사랑하시는 그 마음으로 우리는 끝까지 다할 것이고, 우리가 스스로에게 주는 훈장을 가지고 훈장을 바라기 때문에 우리는 이 일을 해온 겁니다. 최후의 한 사람을 남을 때까지 우리는 이 불법 탄핵을 주장할 거고 이 진실을 밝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언젠가 대통령께서 당당하게 저 구치소를 걸어 나오실 그날까지 우리는 싸울 겁니다. 대통령이 아무 말씀 안 하셔도 우리는 우리의 양심으로 이 싸움을 할 겁니다. 날씨도 바뀌었고 날씨는 더 따뜻했습니다. 우리에게 분명히 좋은 날이 올 거라고 확신합니다. 우리가 바라는 것은 오로지 대통령께서 이 상황을 견뎌주시고 언젠가 이 진실을 밝혀질 때 우리하고 손붙잡고 웃는 그날을 기다립니다. 감사합니다.